선수 입장. 너네 딱 걸렸어.
아니, 진짜 뭐야?
그러게. 회의실 방음 좀 신경 쓰지 그랬어?
남은 건 단 하나예요. 바로 이것.
진짜 귀찮다 귀찮아. 에이아이 영상이면 이럴 리도 없잖아.
아니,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, 진짜. 미친 거 아니야?
뭐래. 빨리 통하고 장비 내놔. 야야! 어, 진정해 진정.
가까이 오지 마, 씨!
네가 왜 윤소희에 대해 처 묻고 다니냐고.
너 소희 알아? 걔 지금 어디 있는데?
<laughs> 뭐래. 야, 얘가 소희 어딨냐는데? 윤소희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애가. 아니 이미 다 끝난 애 가지고 왜 지랄인데. 존나 기분 더럽게.
야, 윤소희 어디 있는지 아냐고.
아씨. 뭘 자꾸 어딨냐. 죽은 애를 왜 찾냐고. 이 나무가 되게 오래된 거래.
음,
우리도 이 나무처럼 변함없이 행복하자.
나랑 평생 같이 살려고?
당연하지. 왜 오빠는 아니야? 김 대리님, 성 대리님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그래도 거의 막바지니까 연기 자연스럽지 않아요? 배우인 줄? 아, 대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스펙은 되게 좋은 것 같던데. 아니, 그게, 그게 말이 돼? 아니, 너 꿈꾼 거 아니고?
꿈이랑 현실이랑 구분은 하지도 않고. 망치로 다 부셔버렸어. 진짜 어제 있었던 일이야.
아, 그러게 너 아무거나 줍지 말라고 했잖아. 아니, 다른 것도 아니고 무슨 도토리가. 이런 얘긴 또 난생 처음 듣네. 점쟁이라도 찾아가 봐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아니다. 너 그냥 집에 있는 그 물건들 다 갖다 버려.